또, 네, 이게 따로 있습니다.
문이 이렇게 따로 있구나.
좀 특이한 구조예요. 그리고 한 층에 두 집.
어.
네. 자, 그리고 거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거실 한번 보세요.
음. 네.
와, 어떠세요, 거실?
사이즈 그래도 어, 제법 잘 나와.
거실 이 정도면 솔직히, 네.
거의 신축이나 다름없네요.
뷰 한번 봐보세요.
어, 예, 좀 시원하네요.
막힘이 전혀 없습니다. 막힘이. 음, 괜찮죠? 저 앞에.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아, 안녕하세요.
오늘 어딘가요?
오늘 부평구에 왔어요. 부, 인천시 부평구 청천동이에요.
청천동.
예, 집이 괜찮은 집이 있어가지고 따끈따끈한 우리가 준, 준신축이 나왔거든요.
네. 요건가요?
예, 요거예요. 한번 봐보세요.
음, 연식 오래 안 된 것 같은데요?
예, 연식 오래 안 됐을까요?
역은 항공이 몇 분?
역은 산곡역이 있어요. 몇 분이에요? 산곡역 같은 경우는 여기서 걸어서 십이 분.
십이 분 정확해요?
예, 정확해요.
아, 아니 근데 모르는 분, 시청자분들이 있으니까 자세하게 위치 같은 거 설명 드려요.
뭐 조금 틀릴 수도 있죠. 예, 왜냐면, 왜냐면 사람들이 걸음걸이가 다 다릅니다.
네.
어떤 분은 팔 분에 주파하고 어떤 분은 십이 분에 주파합니다. 자, 일단 한번 가보실까요?
네. 주차장이 이쪽?
네, 차단기도 다 있고, 여기 보시면 이제 장애인 주차장도 깔끔하게 돼 있고요.
네.
주차장을 보여드릴게요.
네.
주차장. 왜냐하면 또 이게 집 살 때 주차장 안 볼 수가 없잖아요. 여기는 세대수가 많진 않아요. 많진 않고, 네, 여기 보시면 기계식 주차.
세대수 많지요. 어,
기계식을 자주식이 좋긴 한데 기계식을 또 선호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없을 것 같은데요.
예, 없을 수도 있지만 저는 있다고 해야 됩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여기는 뭐 이 정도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요.
세대수가 많이는 없, 없는 것 같아요.
예, 많이 없어요.
음.
네, 들어오시죠. 엘리베이터도 엄청 커요. 괜찮죠, 엘리베이터요?
엘리베이터, 네.
네, 그리고 층수가 구 층 중에 칠 층이에요.
음.
중층, 중층이고, 어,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아, 여기는 한 층에 몇 세대 같으세요?
이거 뭐예요? 이, 이 집이에요?
여기가 집이에요. 잘 보세요.
그 초인종이 없는 것 같은데.
아예 이, 이렇게 하면 안 열려요. 네. 이게 비밀의 문이에요. 오케이, 옆으로 오래요.
<laughs> 아, 이게 문이 이렇게 따로 있구나.
네, 들어오시면 또, 네, 이게 따로 있습니다. 좀 특이한 구조예요. 그리고 한 층에 두 집.
어,
네.
이게 문이 하나 있어서.
이 집입니다. 들어가세요.
네, 먼저 들어갈까요?
예.
음. 어, 생각보다 큰 것 같아요.
네.
어,
이게 나온 지가 이제 한 이틀 됐거든요. 이틀 됐기 때문에, 예, 지금 처음 촬영이고, 전주인분이 나갔어요.
음, 저희가 처음 차량인 거죠? 네.
나가갖고 그냥 오자마자 저희가 촬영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 짐이 좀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짐이요?
네.
짐 많이 없는데?
뭐 티비도 있는 것 같고.
아, 티비는 이제 무료로 이제 주고 가신 거죠. 네, 무료로 주고 가신 거고, 집은 어떠세요, 일단?
아, 그래요? 커튼도 있는 것 같고.
네. 이 정도면은 난 거의 뭐 신축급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집 깨, 깨끗하네요.
깨끗하죠?
네.
네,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불이 안 들어오나?
어디요?
여기, 여기.
들어와요, 들어와요. 보여드릴까요?
자, 여기.
음, 네네네.
어, 들어옵니다. 다 깔끔하게 들어오고, 집은 괜찮은데 이 집이 좀 여기 분이 어떻게 이사 간지는 나는 솔직히 몰라.
네. 네네네.
근데 이제 나와서 이제 물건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러 온 거니까 한번 지금부터 그 집이 괜찮은지를 한번 판단해 보면 되니까요.
네. 네, 네.
전실부터 한번 보죠. 뭐.
네.
지치세요? 힘드세요 지금?
전실, 아, 팔 아파요.
네. 네. 자, 전실입니다. 전실은, 네, 전실은 네, 안 들어올 수도 있어요.
센서 등이 안 들어오네.
근데 요거는 어차피 다 얘기하면 해주니까. 그리고 여기는 세 칸 신발장 평범합니다.
네.
네, 평범한 거 그냥 들어가 있으면서 뭐 그냥 뭐
음. 전실 사이즈는 조금 크, 크기 대비는 좀 작은 것 같아요.
네, 좀 작아요.
네.
작습니다. 근데 이 정도면 되지 않아요?
네, 중문.
어, 이 정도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들어가 있, 있고요.
네네.
그리고 여기는 이게 메리트예요.
음, 왜요?
여기 이 부분이 크잖아요. 길잖아요, 일단. 자, 그리고 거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거실 한번 봐보세요.
음, 네.
와, 어떠세요, 거실?
사이즈 그래도 어, 제법 잘 나와.
거실 이 정도면 솔직히 부정 못한다.
근데 이거 신, 한번 살았던 집인가요? 거의 신축이나 다름없는 것 같아서.
당연히 살았죠. 커튼이 있는데 누가 <laughs> 신축해서 이게 해놓진 않지.
어, 네.
이게 사는 집이고요. 이사를 가셨습니다.
네네.
가셨는데 제, 저도 이렇게 지금 연락받고 와서 제가 먼저 와서 촬영하는 게 아니라 저도 같이 보면서 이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뭐 놓고 갈 거 다 놓고 가셨으니까 다행이네요, 그래도.
네. 음, 네네.
자, 그리고 여기는 티비가 있습니다.
티비는 옵션이에요?
공짜예요.
아, 집주인 놓고.
옵션이 아니라 여기는 살던 집이니까 뭐 옵션이 있어요. 공짜, 공짜.
아, 집주인이 안 갖고 가신대요?
네, 안 가, 안 갖고 오신대요.
네.
오, 잘 설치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티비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근데 그렇게 삼성 겁니다.
네.
아, 이것도 또 당근에 또 냄새가 솔솔 납니다.
그러니까요.
음, 자, 그리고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바닥은 전체적으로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디자인이 또 돼 있습니다.
그 필름지 입힌 거죠?
이거요?
네. 시트지.
예, 필름지.
필름지.
전문용어로, 전문적 용어로는 필름지지만은 우리가, 우리 사장님들, 사모님들이 잘 모르시니까 원목에다가 시트지를 입힌 겁니다.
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네. 바깥에는, 네네.
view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까 커튼을 좀 가리고 있어갖고.
에어컨도 있어요, 심지어.
아, 에어컨도, 네.
네, 에어컨도 있어요. 시스템 에어컨.
어, 거의 신축이나 다름없네요.
네. view 한번 봐보세요.
어, 예, 좀 시원하네요.
막힘이 전혀 없습니다. 막힘이. 음, 괜찮죠? 저 앞에 메이커들도 있고, 아파트.
음, 네.
우리가 여기서 살면서 메이커들 아파트를 보면서 우리가 지금은 이 집에 오지만 저 메이커 아파트를 보면서 언젠간 나도 저기로 갈 거야, 이런 꿈을 꿀 수 있는 그런 집 아닌가요?
네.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우리 그렇게 생각해서 우리가 여기서 마무리하길 원해요?
네, 맞아요.
맞아. 인생을 여기서 마무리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는 더 높은 곳으로 가고 싶어 한단 말이에요. 사람들 누구나. 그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주방. 주방이 조금 아쉽다면 아쉬운.
어,
그,
주방이 디귿자가 아니고 일자로 크게 나와서
요거는 이동식이 돼요.
야, 그거는 이동식으로?
네, 이동식이, 이동이 되고 네. 일자형 주방이죠. 그리고 여기다가 이동식을 빼셔도 되고 식탁을 두셔도 되니까 요게 단점이자 뭐 장점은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은 단점은 될 수 있다. 그래도 심심치 않게 구성품은 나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왠 줄 아세요? 밥솥장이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네네.
밥솥장이 없는 구옥도 많아요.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별다로 수납장이 크게 문제 없지만 또 생활 구조에 따라서 틀리니까.
네네.
그리고 상부장이랑 하부장이랑 투톤을 썼기 때문에 나쁘진 않습니다. 나름.
음, 물은 잘 나오는지.
그 다음에 물이요?
네.
아, 안 나오면 진짜 상황인데. 하지만 물이 잘 나옵니다.
어,
하지만 좀 딜딜하네요. 약간 물이.
네. 수압이 좀 약한 것 같은데.
네네. 아, 수압이 약한 게 아니라 저기를 조금 덜 틀어놔서 그래요.
아, 그래요?
여기는 하이라이트.
가스레인지는 설치 못 하나요?
예?
가스레인지.
가스레인지요?
네.
설치는 할 수 있죠. 근데 가스가 안 들어올 뿐이지.
아, 가스가 안 들어와서?
네, 여기는 가스가 안 들어와 있어요.
음, 그럼 저것만 해야 되는 거네요.
아쉽지만. 네, 그냥 하이라이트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만족해서 써셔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차라리 하이라이트 있는 거 우리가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불이 날 가능성은 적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조금 위안이 되지 않을까요? 자, 그리고 여기는 냉장고 자리인데 요게 또 들어가 있습니다.
성수기를 또 놓고 하신대요?
옵션이에요.
<laughs>
요거는 코웨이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냉장고는 비스포크 냉장고. 자, 그럼 안방을 보여드릴까요? 자, 안방은 요렇게 길다랗게 들어오시면 되고요. 와, 안방은 어떠세요? 붙박이장이 또 설치가 되어 있어요.
아, 붙박이장이
네. 완전 새 거죠. 거의 새 거가 아니죠. 봐보세요. 한번 열어드릴게요.
거의 새 거네요.
이 습기 제거제를 얼마나 쓰셨는지 말이 안 되잖아요.
네.
새 겁니다.
새 거네.
안 썼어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거의 안 쓰시고, 아? 자, 근데 여기서 또 기가 막힌 사실이 있습니다.
네.
티비가 또 있습니다.
티비 또 있어요?
네. 여러분들이 이 집을 사시게 된다고 하면은 티비가 두 개를 일단 확보를 하고 들어갑니다. 침대를 놓을 수 있는 구조는 하나입니다.
네.
붙박이장을 뜯어야 돼요.
아, 그 뜯어서 이쪽으로?
네, 근데 이 붙박이장을 뜯는데 뜯는 비용이 또 듭니다.
그건 주인한테 얘기할 수 있잖아요.
제가요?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아주 날카로운 질문을 하시네요.
왜냐면 붙박이장이,
네. 아, 근데 붙박이장을 선택을 하고 침대를 포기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렇죠.
네.
그거는 맞겠고.
그리고 여기 또 붙박이장이 있어요.
아, 장이 여기 또 있네요.
여기 장이 많아요.
그럼 여기 붙박이장을 철거하고 침대 놓고 이쪽으로 해도 되겠네요.
이쪽으로 침대를 놔도 되는 거죠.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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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어, 방금.
네, 네, 그쪽, 이쪽으로 하고 이쪽으로 해도 되니까. 근데 붙박이장은 쓸모가 많아서, 그리고 여기는 베란다시가, 베란다실이 첫 번째 세탁실이에요.
음. 네네. 네.
어떠세요?
음, 안방에 베란다가 있네요.
수전. 네, 그리고 여기는 또 붙박이장이 있어요.
아, 붙박이장이 많네요.
지겹네. 붙박이장 너무 많으니까. 너무 없어도 좀 이상한데 괜찮죠?
거의 새 거네요.
완전 새 겁니다. 네. 그리고 여기 향도 나, 어, 여기 거실창이랑 똑같고요.
응?
안방 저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어떠세요?
<laughs> 화장실 좀 작은데?
작습니다.
네네.
더 이상 얘기할 게 없어요.
네, 작아.
근데 이거는 뭐 안방 화장실이기 때문에 그냥 용변 뭐 가, 용변 보는 일이 가족분들이 겹치는 상황이거나 뭐 특별한 거 아니고서는 그냥 간단하게만 쓰시면 되니까 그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자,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릴게요. 자, 두 번째 방이에요.
음.
어떠세요?
사이즈, 오, 그래도 중간방. 이게 중간방인 거잖아요?
이게 이제 두 번째 방이니까 중간 방이라고 볼 수 있죠.
네네네네.
여기는 정사각형 구조이기 때문에 뭐 방 사이즈가 와우 좋습니다, 널널합니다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냥 네. 보편적인 중간 방입니다.
네네.
자, 그리고 여기는 또 이 집을, 이 방을 쓰시는 분은 책꽂이를 쓸 수가 있어요.
어,
그러면 이 책꽂이는 뭐로 말씀드리냐면 우리 어린 아이들의 동화책과 버릴 수 없는 사진 앨범 등등을 보관할 수 있는 그런 책꽂이가 있습니다. 어떠세요?
저거 뭐 있다고 해서 뭐 좋은 건 아니니까요.
그냥 하는 말이죠. 그냥 있으니까. 자, 여기는 이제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은 그나마 괜찮습니다.
네.
사이즈가 샤워하기에도 넉넉하고요. 젠다이도 있고 큼지막한 수건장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합격점입니다. 그리고 젠, 어, 세면대도 괜찮고 변기까지도 코웨이로 어?
아, 비데가 설치돼 있구나. 저거, 저거랑 세트인가 봐요?
정수기랑 비데랑 세트로. 네. 이게 코웨이는 저거랑 연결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세트인 것 같은데요.
예, 세트로 패키지 상품으로 묶인 것 같아서요.
네.
하지만 쓰시는 건 여러분들의 자유입니다. 네. 자, 그리고 마지막 방을 보여드릴게요. 자, 마지막 방입니다.
아, 여기도 베란다가 있네요.
네, 여기도 베란다 있습니다.
베란다 두 개.
베란다 두 개예요. 음. 두 개의 집이고, 여기 보시면 행거를 또 우리가 내두고 가신 부분을 볼 수가 있어요.
네.
자, 그리고 여기는 또 놀라운 점이 세탁기까지 들어가요.
아, 이것도 놓고 하시는 거예요?
예, 요거도 여러분들을 위한 구억 special exciting 엘지 트론 모델이 들어갑니다.
거의 새 거 같은데?
새 겁니다, 새 거. 사용을
안 한 거 같은데요?
아, 거의 안 했어요.
그러니까요. 이것도 놓고 하신다고?
근데 이거 잠깐만, 준다고 잘못 얘기했다가 빡, 빡, 빡.
그러니까요. 제대로 좀 알아보고 하세요.
아니, 아니, 여기 있는 건 다 드리는 게 맞아요.
네.
자, 그리고 여기 수전이 나와 있기 때문에 세탁기 여기다 쓰시면 되고요.
네.
보일러도 거의 새 거고요. 여기도 오, 이런 수납장이 있습니다.
음, 수납장.
그래서 깔끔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괜찮습니다.
옵션들이 많네요.
네?
옵션들이 많아요.
여기는 구억인데도 옵션들이 많은 집이에요.
근데 갑, 네.
자, 오늘 전 피디가 봤을 때 이 청천동, 부평구 청천동에 있는 산곡동에서, 산곡역에서 십이 분 걸리는 이 집 봤을 때 어떤가요?
일단 뭐 한 층에 이제 두 가구 있어서 좀 조용한 것 같고, 아까 현관에서 이렇게 문이 있는 건 또 처음 봤어요.
네. 네. 네.
네, 네, 그 점이 좋은 것 같고, 뭐 은근히 집이 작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평수가 좀 나름 크게 있어서 나쁘지 않고, 일단 뭐 중요한 건 금액이니까.
깜짝 놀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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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금액은 혹시 얼마?
금액이요?
예.
금액은 제가 상세 설명에 써드릴게요.
아, 예.
왠지 아세요? 여기는 신축이 이억 중반에 나왔어요.
네네.
그러면 이 금액은 얼마냐면 상세 설명에 써야지 좋아요를 누르면서 상세 설명으로 들어가실 거 아니에요.
네. 네.
자, 근데 여러분들 요즘에는 제일 문제가 뭔지 아세요? 집을 살 때?
대출이 많이 안 나오죠, 요즘.
대출입니다.
네.
그러니까 집을 보시는 분들은 집만 먼저 보시고 대출은 나중에 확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하지만 요즘에는 대출이 정말 까다로워서 열, 열 분이 보신다고 하시면 대출 때문에 집에 일곱 분이 돌아가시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쵸. 먼저 알아보고 집을 보는 게. 음, 음.
그래서 내 대출의 여부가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를 확인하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스카이복덕방 전 팀장에게 전화해서 물어보신다면 집을 안 사시더라도 그런 거는 무조건 얘기해 드릴 수가 있는 구조가 있나요?
어, 그럼요. 네네, 그럼요.
네, 그러면 그런 거는 무조건 해드려야 됩니다.
네네네.
그래서 다양한 구옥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같은 경우는 완전 연식이 짧은 준신축을 보여드렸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연식이 또 오래된 그거에 필요에 맞게끔 필요하신 옛날 싼 집이 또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게 뭐 비쌀 수도, 어떤 분들한테는 비쌀 수도 있고 쌀 수도 있지만은 이 집 동네에 있는 시세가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보여드리는 거니까요.
네.
그렇게 참고하시면서 저희는 오늘 여기서 영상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배고프니까 삼겹살이나 먹으러 가죠.
네? 자, 이렇게 대인배의 모습을 가진 저 효준 팀장은 여기서 마무리입니다.
네.
어깨가 축 처지네요, 갑자기. 멘트도 없어지면서.
가시죠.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럼 저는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뵐게요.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